합시다. 라스트오브어스 1회차 한번 해보자. 얼마나 재밌는지. 나를 플스를 사게 만든 3개의 게임 중에 하나. 자, 나는 이거 다 내용 다 아는데 솔직히 스포 당해도 관계없는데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가급적 스포일러는 참아라. 가급적 참어. 완전 지금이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하지만은 게임 처음 본 사람도 있다고. 세상은 넓고 사람은 많으니까 입이 근질근질거려도 참아라. 나는 해도 니들은 하면 안 된다. 그래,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말이 있듯이 내가 하는 건 합법 스포일러고 시청자가 하면 불법 스포일러. 방장이 하면 괜찮고 시청자가 하면은 강퇴당하는 아주 민주화된 방송. 민주적이죠. 원래 시작하면 불러오는 게 있었나? 어제는 없었던 것 같았는데. 오프닝을 방송 세팅하면서 몇 번 봤잖아. 몇 번 봤을 때 금방금방 떴는데 왜 이 불러오는 게 있지? 내가 새 게임으로 했는데 분명히. 잘 나가는 게임 보면 전부 다 너티독이야. 너티독이 게임 참 잘 만들어.
Tommy, listen to me. He is the contractor. He's the contractor, okay? I can't lose this job. I understand. Let's talk about this in the morning, okay? We'll talk about it in the morning. All right, good night.
예, 얘가 제 딸입니다.
Scoot.
예. 예, 남자가 이제 주인공이면은 주인공이 곧 나잖아.
Monday at work, huh?
제 딸입니다.
You're still doing up. It's late.
Oh, crud, what time is it?
It's way past your bedtime.
But it's still today.
모델링 참 잘했다. 얘 로리로리하게 귀엽게 모델링 잘했네.
Honey, please not right now. I do not have the energy for this.
Here.
What's this?
Your birthday?
야, 효녀네 효녀. 저 나이에 아빠 생일도 챙겨주고. 난 저 나이에 아빠 생일날 용돈 받았는데.
You kept complaining about your broken watch.
생일이니까 아빠 생일이니까 용돈 받고, 엄마 생일이니까 내가 용돈 받고, 내 생일이니까 내가 용돈 받고, 동생 생일이니까 내가 용돈 받고 그랬는데.
So, I figured, you know. You like it?
Honey, this is...
세상에 비교되네.
What?
It's nice, but I think it's stuck. It's not...
Wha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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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ha ha.
오케이, 고장난 시계.
Where did you get the money for this?
훔쳤어요.
Drugs. I sell hardcore drugs.
어우, 씨발, 마약이야.
Oh, good. You started helping out with the mortgage then.
어우. 훔친 것도 아니고 마약이야. 헐.
Yeah, you wish.
정상적인 그 부녀 간의 대화가 아닌데. 어우. 야, 발가락에 매니큐어 한 것까지 표현해놨어. 아주 사실적인 그래픽이군. 참, 플스3도 처음에 이전에 나왔을 때 한 5년 전, 4년 전? 그때 그래픽 보면 진짜 눈 썩는 그래픽 많은데 지금은 콘솔 말기 오니까 게임 회사들이 콘솔의 그 역량을 120% 뽑아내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는다.
My baby girl.
그래픽 참 잘 뽑아낸다. 이 사양이 좀 구려요. 이거 옛날에 나온 거라서. 컴퓨터에 박히는 그래픽 카드로 치면은 한번 한 8600 GT 그 정도 급밖에 안 돼. 8600도 안 될까? 8500 GT 그 정도 그 그래픽 카드로 이렇게 뽑아낸다.
Hello?
Sarah, honey, I need to get your daddy on the phone.
Uncle Tommy, what time is it?
I need to talk to your dad now. There's something.
Uncle Tommy? Hello?
잘 때 오는 전화 제일 빡쳐. 저렇게 자다가 전화 오면 제일 빡침.
What was that all about?
일단 조작 방식 좀 익혀보겠습니다. 흔들흔들. 왜 이렇게 좀비처럼 걷냐? 지금 내가 움직이는 거 맞는데 왜 이렇게 좀비처럼 걸어? 흐느적 흐느적 흐느적.
Oh, dang it. I forgot to give this to him.
이게 뭐지? 아빠 생일 축하해요. 어디 보자. 아빠는 저랑 어울리지도 않고 제가 듣는 음악을 질색하고 제가 좋아하는 영화는 무시하던데도 어째서인지 매년 최고의 아빠 노릇을 해내고 있어요. 왜냐하면 아빠는 한 명뿐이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생일 축하해요. 사랑하는 딸 사라가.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맨날 마우스 키보드로만 게임하다가 이 패드로 하니까 참 이게 적응이 안 되고 좋네요.
<sighs> Phone's dead.
네. 여긴 3G도 안 터지네. 일단 밖으로 나가야 되겠지? 삼촌한테 전화 갔다는 거를 아빠한테 알려줘야 되겠죠? 아, 진짜 마약하나? 왜 이렇게 좀비처럼 걷죠, 진짜?
Dad?
여긴가? 아, 여기는 화장실. 신문이 있네. 지역 내 입원 환자 급증, 정체불명의 감염으로 환자 수 300% 증가. 식약청은 금지 농산물 목록으로 확대. 대량의 리콜 예상. 예. 여기가 후쿠시마구나.
또 여기 뭐 욕실에 뭐 하나 있었는데. 저거는 만질 수 있는 게 아니구나.
Daddy?
화장실에 왜 갔냐니? 거기 있으니까 갔지. 여기가 아빠 방인가 보다.
You in here?
어?
Where the heck are you?
방이 개판이야.
That's nearby.
역시 여기 주인공이 마누라는 없죠? 딸 하나 두고 그냥 사는 거지 둘이서. 하여튼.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패드에 진동 왔어.
What was that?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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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Oh, God.
어? 뭐 터졌어 지금 저기.
Dad?
뭔가 지금 무서워하기 시작했어.
Dad?
원전 터졌네. 라스트 오브 어스는 뭐다?
What's going on?
폭동이다. 타이밍 있게, 타이밍 맞게 이벤트들이. 아빠 어디 갔지? 아빠? 아빠, 저 남자친구 생겼어요. 아빠 어디 갔어?
There's his phone.
<laughs> 전화기 어디지? 여기 있네.
8 missed calls. Where the hell are you?
부재중 전화가 8통.
Call me on my way.
응? 어딨지? 잠깐 여기 또 상호작용이 있다. 밥은 시켜 먹어라. 아침에서 보자.
Where is he?
어? 여기는 1인분도 배달해주는 곳인가? 역시 미국은 좋은 나라야. 어? 방금 왜 신음했죠? 뭘 이상한 거 봤나? 보통 막 공포게임 같은 거 보면 이렇게 바깥에 보고 있으면 갑자기 막 좀비가 와서 팍 막 달려붙는 그런, 응? 이벤트가 있는데 아직 초반이니까 그런 건 없겠지. 이 게임 공포게임은 아니잖아. 어드벤처 게임이잖아. 이거 깜짝이야. 야, 이씨, 좀비인 줄 알았네. 야, 깜놀.
There you are.
Sarah, are you okay?
도둑놈처럼 들어오네. 무슨 자기 집에.
Yeah?
어?
Does anyone come in here?
No, who would come in here?
총이다.
Don't go near the doors. Just stand back there.
어? 그러면 가고 싶잖아.
Dad, you're kind of freaking me out. What's going on?
It's the Coopers. Something ain't right with them. I think they're sick.
We're kind of sick.
씨발.
Jimmy!
Dad?
Honey, come here. Come here. Jimmy. Jimmy, just stay back! Jimmy, I am warning you.
쏴 그냥.
Don't!
쏴 그래. 오케이.
Go.
넥샷.
You shot him.
Sarah,
I saw him this morning.
listen to me. There is something bad going on, and we have got to get out of here.
옆집 이웃을 쏴 죽였어.
Do you understand me?
어린아이의 시선으로 봤을 때는 엄청난 충격이겠지.
Yeah.
Tommy, come on. Come on.
Okay.
Where the hell you been? You have any idea what's going on out there?
I got some notion.
걔가 토미 삼촌인가?
Holy shit. You got blood all over you.
It ain't mine. Let's just get out of here.
They're saying half the people in the city lost their minds.
Can we just please go?
Some sort of parasite or something.
아, 지금까지는 계속해서 A 시점이네.
You gonna tell me what happened?
Later.
Hey, Sarah. How you holding up, honey?
I'm fine.
이렇게 확대할 수도 있고. 주변에 이제 자동차 타고 가다 보면 좋은
You hear us on the radio?
Yeah, sure thing.
광경들이 보일 것 같은데, 근데 하나도 놓치지 않고 다 봐야 될 텐데.
Thanks.
No cell phone, no radio.
뭔가 좋은 광경들이 바깥에 펼쳐질 것 같은데.
Yeah, we're doing great. A minute ago, newsman wouldn't shut up.
They say where to go.
예, 예, 좀 다음 좀비.
He said, Army's put up roadblocks on the highway.
지금 이 도시는
No getting into Travis County.
We need to get the hell out.
폭동이야. 도시에 폭동이 일어났어.
71.
It's everyone, that's what I mean.
지금 좀비들이 폭동 일으켰어.
Did they say how many were dead?
도시가 마비됐어.
Probably a lot. I found this one family in the middle of
원래 모든 좀비 영화나 좀비 만화, 뭐 좀비 게임물들이 다 이렇게 시작하죠.
Right.
어느 날 갑자기 좀비 바이러스가 발병해서, 예, 마을이 하나가 쑥대밭이 되지.
I'm sorry.
그리고 전 세계로 퍼져나가지.
Jesus Christ, how did this happen?
They got no clue.
네, 다음 무면허 운전.
But we ain't the only town. At first they were saying it's just the South. Now they're going on about the East Coast, the West Coast.
여기 막 불나고 있고 지금.
Holy hell.
에헤, 여기는 막 캠프파이어 하고 있네.
That's Lewis's farm.
집을 불태워서 캠프파이어 하고 있네.
I hope that sumbitch made it out.
클래스 있다.
I'm sure he did.
Were we sick?
아, 맨날 키보드, 무미건조한 키보드 마우스
No, of course not.
How do you know?
들고 하다가 패드 들고 하니까 진동할 때마다 나도 모르게 놀란다.
They said it's just people working the city. We're good.
Didn't Jimmy work in the city?
That's right, he did. We're fine.
아, 지금 2G폰 쓰다가 3G폰 처음 쓰는 그런 느낌 나네.
Let's see what they need.
The hell do you think you're doing? Keep driving.
They got a kid, Joel.
So do we.
But we have room.
Hey! Hey, stop!
Keep driving, Tommy.
Stop!
그냥 가! 그냥 가, 저거. 2인조 강도야.
You see what I see.
길 가다 사람 태워주면 안 돼.
Someone else will come along.
Should have helped him.
아, 근데 진짜 무책임하다. 다른 사람이 도와줄 거야. 딸내미가 우리가 도와줬어야 했는데 라고. 참 딸 교육 잘한다. 곤경에 처한 사람을 보면 무시해라.
This is bad. Everyone and their mother had the same damn idea.
아, 벌써부터 추석 귀경길 경찰 시작됐죠.
We're good. Just backtracking.
Hey, what the fuck, man? Let's go!
아우! 어우, spear 날렸어.
Tommy.
Tommy! Holy shit!
차에 타고 있는 애는 그냥 햄버거 당했어. 어우, 뭐야?
What the fuck just happened?
Sorry.
God damn.
Just turn here. Turn here.
와, 진짜 이 꼬맹이 시점으로 게임에 몰입하게 된다.
Come on, people, move.
What are they running from?
여기 이제 일반인도
Get us out of here.
I'm trying.
있고 막 좀비도 섞여 있는 거 아니야.
Oh, God, help!
Oh no.
We can't stop them, Tommy.
블랙바스 달아놨다.
I can't fucking drive through them, Joel!
눈 가려 가지 마라.
They're behind me, too!
There! There! There!
Hold on!
Go!
오! 찍. 엔딩?
Daddy? Hey.
<laughs> 교통사고로 그렇게 3명이 사망하고 게임은 끝났다. 오! 오, 이오리다, 이오리. 이오리 필살기 쓰고 있어.
Get back, baby. Get back.
오, 킹 오브 파이터즈 이오리야. 어디고? 게임 사운드 적당해요? 게임 사운드 너무, 아니, 스피커로 들으니까 왜 이렇게 커지? 헤드셋으로 들어야 되나?
Where do we go?
오우! 새끼야, 이 감히 이거. 나이스 뒤치기. 야, 빨리 딸내미 꺼내라, 빨리
Dad?
I'm here, baby.
딸내미.
I'm here. Come on, give me your hand. What is it?
My leg hurts.
How bad?
그러니까 마약 좀 하지 말라고, 씨.
We're gonna need to run.
그러니까 마약 끊으라니까.
Come on, baby. Now hold on tight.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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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Daddy, I'm scared.
긴장감 넘친다.
Joel, watch out!
Keep your eyes closed, honey.
오, 막 좀비랑 일반인이랑 섞여있어. 이게 바이러스가, 그건 모르겠는데. 오이구야.
Keep running!
내 다음 주유소 습격 사건.
Those people are on fire.
야, 좀비 바이러스가 공기로 퍼지나?
Don't look, Sarah.
이 게임은 설마?
Why are they doing that?
Just keep looking at me, baby.
Over there!
막 혈액이나 타액 이런 걸로 퍼지는데 공기로 전염되나?
We're gonna get out of this. I promise.
공기중 전염이 가장 무서운 질병이잖아, 진짜.
Get back! There's too many of them!
어우, 이거 막다른 길이야.
Through the alley!
골목, 골목, 골목으로, 골목으로.
Go!
오케이. 어! Nice shot.
He's dead! God damn it!
We're almost there. We're almost there, baby.
거의 다 왔어.
Back up through the fence!
어우, 좀비들 봐.
Keep going! Find a way out of here! Come on! Go!
아!
Get to the highway!
장사 끝났어요. 빨리 나가. 술 다 떨어졌어.
I will meet you there! Hurry!
아, 이렇게 헤어지면 결국 못 만나던데.
Daddy, we can't leave him.
He's gonna be fine.
애장행각은 집에서. 여기가 무슨 모텔이냐.
We're almost there.
달 봐. 이거는 뭐지? 앰뷸런스인가? 씨발, 이거 좀비 같은데, 이거? 야, 이거 내가 좀 느린데, 지금 애 들고 있어가지고. 아, 예, 합법적인 스포일러는 제가 합니다. 스포 안에 있으면 강퇴도 된다. 야, 사격, 이거, 이 영상은, 이 이벤트 컷신은 다시 봐도, 저, 딱 일직선상으로 있는데 어떻게 저렇게 사격을 잘하지?
We're safe. We're safe. Hey, we need help. Stop! It's my daughter. I think her leg is broken.
특급 사수인가? 저기 사격 존나 잘했어, 방금.
We're not sick.
Got a couple of civilians on the outer perimeter. Please advise.
Daddy, what about Uncle Tommy?
We're gonna get you to safety and go back for him, okay?
Sir, there's a little girl. But
예, 이제 죽이라는 명령이 떨어졌기 때문에. 하지만이라고 하지만 어쩔 수 없이 군인은 명령을 들어야 되죠.
Somebody, we've just been through hell. We just need... Shit. Please don't.
찍! 뭔가 주인공은 총은 안 맞은 것처럼 보이지만, 예, 이런 전개는, 예, 반드시 한 명이 총 맞게 돼 있습니다.
Oh, no. Sarah.
뻔한 전개죠.
Move your hand, baby.
아,
I know, baby, I know. God.
시작과 동시에 인기 캐릭터, 예, 딸 사망.
Listen to me. I know this hurts, baby. You're gonna be okay, baby. Stay with me. All right, I'm gonna pick you up. I know, baby. I know it hurts. Come on, baby, please. I know, baby.
야, 정확히 저기 총 맞았으면 그냥 간이 그 관통 나왔겠다.
I know. Sarah.
즉사죠. 예.
Baby.
의학적으로도 간이 관통당하면 즉사죠, 그냥.
Don't do this to me, baby. Don't do this to me, baby. Come on.
회생 가능성이 없지. 와, 존나 리얼하다. 저 눈물 흘리는 거 봐.
No.
그래픽 진짜 리얼하다. 아, 저 시계 봐. 저 애가 선물해준 거 아니야, 저 시계. 아빠는 저 시계만 보면은 자꾸 딸이 생각나겠다. 사라. 딸 이름은 사라. 포장마차 가도 맨날 생각해냈네. 라면 한 사라. 우동 한 사라.
The number of confirmed deaths has passed 200.
저급들이.
The governor has called a state of emergency.
There were hundreds and hundreds of bodies lining the streets.
Panic spread worldwide after a leaked report from the World Health Organization showed that the latest vaccination tests have failed.
아, 뭘 엔딩이야, 자꾸 아까부터. 이제 시작인데.
With the bureaucrats out of power, we can finally take the necessary steps.
뭐 자꾸 게임은 그렇게 끝났다고 한다. 뭘 개소리야.
Los Angeles is now the latest city to be placed under martial law. All residents are required to report to their designated quarantine. Riots have continued for a third consecutive day, and winter rations are at an all-time low.
명작이네요.
A group calling themselves the Fireflies have claimed responsibility for both attacks.
다음 게임 뭐 하실 건가요? <laughs> 이제 시작이야, 이 사람들아.
Their public charter calls for the return of all branches of government.
Demonstrations broke out following the execution of 6 more alleged Fireflies.
You can still rise with us. Remember, when you're lost in the darkness, look for the light.
빛을 찾아.
Believe in the fireflies.
야, 이게 포자, 이게 이거죠, 이거. 이게 지금 전염병, 아, 이거 뭐 좀비로 만드는 바이러스죠. 그 방금 포자 같은 거. 공기중 전염이네, 그럼 거의. Summer, 여름. 야, 그 자막 레전드 생각난다. Saturday. 그 Saturday 목요일 그거 생각난다. 예, 폴란드인데 핀란드로 막 번역하고. 20년 후. 그 자막 갑자기 생각났다. Summer, 가을, 이렇게. 아, 벌써 20년이나 지났어.
I'm coming.
아, 아저씨 많이 늙었어.
How was your morning? Want one?
No, I don't want one.
지금 20년 동안 그 황폐화된 세계에서 살아남은 거잖아.
Well, I have some interesting news for you.
Where were you, Tess?
이 남자가.
West End District.
뭘 딸이 저렇게 컸어. 미쳤냐, 씨.
Hey, we had a drop to make.
딸 죽었잖아.
We
<laughs> 딸 잘 컸네요.
had a drop to make.
예, 개소리 하고 있어, 사람들이 전부 다.
Well, you wanted to be left alone, remember?
야, 머리 색깔이 다르잖아, 일단.
So I'll take one guess. The whole deal went south and the client made off with our pills.
금지된 술법, 예토전생.
Is that about right?
야, 딸 지금 단체로 약 빨고 지금 막 파토놓네, 채팅으로.
Deal went off without a hitch. Enough ration cards to last us a couple of months, easy.
게임에 몰입 안 되게.
You want to explain this?
I was on my way back here and I got jumped by these two assholes, all right?
사실 저 여자 토미 삼촌입니다.
And yeah, they got a few good hits in, but
토미 삼촌, 예, 커밍아웃.
look, I managed.
커밍아웃이 아니고, 예, 수술했답니다.
You bet.
<laughs> 미친 새끼들.
Are these assholes still with us?
동생의 성전환.
Well, that's funny.
At least find out who they were.
Yeah, look, they were a couple of nobodies. They don't matter.
게이물, 트랜스젠더물, 근친물, 놀이물, 예.
What matters is that Robert fucking sent them.
몇 관왕이냐 도대체 그러면.
Our Robert.
He knows that we're after him. He figures he's gonna get us first.
Son of a bitch, he's smart.
No. He's not smart enough.
아, 빨리 게임에 몰입했으면 좋겠다. 원래 이벤트 cutscene 할 때는 내가 할 게 없기
I know where he's
Like hell you do.
때문에 채팅창을 보게 되는데, 채팅창은 저기는 혼돈이야.
at. Old warehouse in Area 5.
쓰레기들이야 그냥.
Can't say for how long, though.
저것은 똥이야.
Well, I'm ready now.
빨리 내가
Yeah?
What I can do now.
조작을 해야 이제 화면을 보면 채팅창을 안 볼 텐데. 여기는 뭔가 그 좀비 사건이 일어난 이후부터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는 하나의 방공호라고 보면 되겠네. 예, 윌 로제네요. 윌 로제. 커다란 벽으로 둘러싸여 있는 안전한 마을이네.
Checkpoint's still open.
Only got a few hours left until curfew.
근데 20년 동안 뭘 먹고 사는 거지 도대체?
Well, we better hurry up then.
이거 실화인가요? 예, 실화입니다. 모든 게임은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집니다. 예, 세상에 소설은 없죠.
I've been selected for outside.
비둘기 고기 먹고 살.
아, 온통 쓰레기밖에 없어 진짜. 그래도 세상은 멸망했지만 하늘은 되게 맑구나.
Attention.
아, 맑은 하늘이 아니지 참.
Citizens are required to carry a current ID at all times.
흐린 하늘이지.
Compliance with all city personnel is mandatory.
Look at that. Ration line hasn't opened yet.
에헤이, 물량 떨어졌다.
Must be running low again.
지금 여기 이게 사람들이 벙커라고 봐도 되는데 이 벙커가 무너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게임이 되겠지. 그래도 나중에 어여쁜, 예, 딸 같은 아이를 만나게 되고. 네, 배수도 안 돼. 이때 배수도 안 돼. 이건 뭐지? 쟤들은 뭐죠? 밖에서 들어오는 생존자들인가? 그래서 뭐 몸에 이상이 있나 없나 그런 거 확인하는 건가? 아, 흑형이야, 이씨.
Hell's wrong with you?
야!
Beat it, pal.
아니, 민간인 때리네. 경찰이 말이야. 민간인. 아, 여기는 예, 공권력이 셀 것 같다. 깝치지 말자.
Seems like more people are getting infected.
That just means more people are sneaking in.
검사가 잘못된 거예요. 막 이런 소리 들으는 거 보니까 뭐야? 총 쏘나 설마? 좋아, 죽었다. 어, 죽었어. 자막 뜨는 거 보니까 한명 죽인 것 같아. 어!
Shut up. Consider yourself lucky. What happens when you hide out in a condemned building.
이야, 가차없네 그냥.
Call the cleanup crew.
뭔가 좀 감염됐다고 의심하니까 그거 바로 죽여버리네.
Gonna need 2 bags and 2 more for the box.
어. 시체출 가방이 중요하대. 이건 쇼가 아니다. 계속 이동해라. 가차없는 세계로구만.
They fucking lynched him.
Where's Mark at?
You didn't hear? They caught him trying to use fake ration cards.
Jesus. What'd they do?
What do you think? They beat the shit out of him and dragged him off. Haven't heard from him since.
야, 뭔가 이 안에도 예,
Fucking idiot. Should have known better.
He's got a family.
여러가지 일들이 있는 것 같다. 얘기 들어보니까
What's the guy gonna do?
Yeah? How's that working out from now?
폭동이 터지기 일부 직전이랍니다 지금.
Yeah, asshole, what are you looking at?
이 게임 폭동 좋아하는데 이 게임.
Ronnie, shut the fuck up, man. Hey, Joel, we're not looking for trouble, okay?
No harm, no foul.
네, 그냥 갈게요. 죄송합니다. 예.
I got a cell
What the hell's wrong?
수배지도 있는 거 보니까
Give us any static up there. Just play cool.
세상 이렇게 뒤숭숭한데 서로서로 살아남은 사람들끼리 잘 돕고 돕고 살아야지. 서로서로 막 범죄까지 일어나나 보다. 뭐야 뭐야 뭐야, 왜 오바해 여자. 뭐해? 아, 이제 내가 앞장서 가야 되나? 제가 따라오네.
You see your ID. There you go. What's your business here? Got the day off. Visiting a friend. All right.
야, 여기도 휴가.
Come on through. Thanks.
<laughs> 일자리가 있고 휴가가.